여러분의 지갑을 지키기 위한 현명한 게임구매 프로젝트 지갑수비대. 오늘은 머리 쓰는 것을 좋아하는 게이머들을 위한 시뮬레이션 게임들을 소개해볼까 합니다. 실제로 제가 플레이해본 게임 중에서 좋았던 게임들만 모아봤습니다. 함께 보시죠. 첫 번째 게임은 미니모터웨이즈입니다. 2015년에 발매되었던 지하철 노선을 만드는 시뮬레이션 게임 미니메트로를 기억하시나요? 가벼운 듯 정말 많은 고민을 해야 하는 게임이었죠. 모든 사람들이 원하는 곳으로 갈 수 있도록 교통의 흐름을 원활하게 유지해야 되는 미니모터웨이즈는 전작보다 더 깔끔하면서 아름다운 그래픽에 듣기 좋은 음악까지 갖춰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플레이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팀파이트 매니저입니다. 개인적으로 정말 느긋하게 플레이한 게임인데요. 여러분은 전설적인 프로게이머로서 화려한 전적을 남긴 뒤 은퇴해 e스포츠팀을 꾸려나가게 됩니다. 선수들의 성향과 포텐셜, 그날그날의 컨디션은 물론 롤처럼 각 선수가 잘 사용하는 주력 챔피언은 무엇인지까지 상세하게 매니지먼트를 해야 합니다. 플레이하면 할수록 점차 팀도 커지고 리그도 복잡해지면서 전략적인 플레이를 위해 상성을 연구하기도 하고 선수들의 복지도 신경 쓰게 되는 것이 아주 라이트한 e스포츠판 풋볼 매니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적당히 머리 쓰면서 느긋하게 플레이하고 싶은 분들에게 추천합니다. 다음은 프리즌 아키텍트입니다.
This is Bill.
너무나도 유명한 게임이죠.
This is Barry.
교도소장이 되어 감옥을 운영하는 경영 시뮬레이션입니다.
Bill and Barry are the infamous Clay Brothers, notorious burglars.
단순히 운영하는 것에서 끝나지 않고 직접 교도소를 건설하고 투자금도 유치해야 하며 인력 관리도 해야 합니다.
Let's see how they adapt to prison life.
게다가 탈옥을 꿈꾸는 수많은 죄수들을 감시해야 되는 것은 덤이죠.
Bill likes to spend his time in prison reading, peacefully.
개인적으로 정말 즐겁게 오랜 시간 플레이했습니다. 게임을 플레이하는 시간보다 어떻게 하면 더 효율적이고 아름다운 감옥을 만들 수 있을까를 고민하게 만드는 게임이었는데요.
Barry prefers more active hobbies. Huh.
많은 업데이트를 통해 온라인 모드도 지원하고 있어 다른 유저들이 만든 감옥을 탈옥하는 것도 재미있습니다.
Now Bill was enrolled in the prison's new education program to better himself as a human being. Greg.
네 번째는 림월드입니다.
Despite everything, there was progress.
이 게임 역시 수많은 마니아층을 보유 중이죠.
We begin work on a ship to set us free.
다양한 환경에서 생존자 무리를 이끌고 생존을 넘어 문명을 발전해 나가는 과정은 그야말로 하나의 대서사시입니다.
There will be no escape today. This is my base.
수감된 해적부터 식민지의 개척자, 거대한 곤충과 괴물들로부터 우리의 생존자들을 지켜야 하죠.
This is my sanctuary.
모든 생존자들은 긍정적이지도 않으며 다양한 성격을 가지고 있고 심지어 장애를 가지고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This is my palace.
각양각색의 생존자들을 어떻게 이끌지 고민하고 캐러밴들과 거래하며 어떻게 기지를 건설할지 고민하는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의 시간이 순삭되는 것을 깨닫게 될 겁니다.
This is our colony.
다섯 번째 게임은 크루세이더 킹즈 3입니다.
What a fool.
온갖 패륜과 엽기적인 질문으로 모르는 사람들이 보면 사이코패스 집단으로 착각하게 되는 커뮤니티가 있죠.
Blinded by his desire for
바로 크루세이더킹즈 게시판입니다.
through marriage, power and influence, revenge will be
대부분의 대형 커뮤니티마다 이 게임을 다루는 게시판이 존재할 정도로 오랜 시간 인기를 끌고 있는 게임인데요. 중세시대 그 자체를 느낄 수 있습니다. 자식이 너무 많아도 문제고 너무 적어도 문제고 온갖 권모술수에 능해지는 자신을 보며 소름까지 돋게 되죠.
see.
가격이 다소 부담스러울 수 있으나 일단 취향만 맞으면 1000시간 이상 플레이도 가능한 게임입니다.
Real strategy requires cunning.
이외에도 트로피코, 문명과 같이 정말 유명하고 머리 쓰는 걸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다 알 법한 게임들도 있지만 한 개씩 보다 심도 있게 다루고 싶은 게임들이기 때문에 짧게 5가지 게임만 추려보았습니다. 다음에도 지갑을 열만한 좋은 게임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